국사봉선녀가 알려주는 구월 용띠 금전운. 강하게 보이지만 잔정이 많아 남들을 잘 챙기는 용띠들. 어깨에 짐을 올려놓고 있어 많이 무거웠겠구나. 구월에는 선함을 타고난 복이 돌아온다고 하시네. 용의 기운을 두 번 터치해보렴. 천구백오십이 년생 칠십사 세 금전운기가 풀린다. 오래된 재산 문제가 해결될 수 있겠다. 자녀나 손주로부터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겠다. 천구백육십사 년생 육십이 세 큰 투자는 하지 말라고 하시네. 감언이설에 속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신중해야 한다. 천구백칠십육 년생 오십 세 오십 년 만에 찾아온 엄청난 일확천금의 기회가 생긴다. 매주 복권을 사보렴. 천구백팔십팔 년생 삼십팔 세 금전 여의주를 얻는다. 주식투자 괜찮다고 하시네. 이천 년생 이십육 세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. 금방 지갑을 채울 수 있다고 하신다. 연녹색 물건, 옥팔찌에 용띠의 운이 깃들어 있어. 구월 용띠들에게는 얻어가는 운이 많아서 웃음꽃이 핀다고 하시네. 원하는 소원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줘. 선녀가 늘 너희들을 위해 정성껏 기도할게.